안녕하세요. 유니페어 채널의 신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레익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혁입니다.
드레익스의 SS 신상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이 드레익스 매장에 왔고요. 마치 온라인 캐탈로그와도 같은 느낌으로 제품을 샥 보여드리려고 네, 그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예, 계속 이제 떠나지 마시고 계속 많이 관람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초어 자켓들입니다. 네, 초어 자켓. 드레익스 하면 또 초어 자켓이 유명하잖아요.
네.
이번 시즌에는 좀 새로운 디자인의 초어 자켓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Toggled 초어라 해서 일단 앞에 보시면 그 약간 더플 코트와 비슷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단추만 기존의 초어에서 쓰던 그런 자개 단추로 이용해서 마감이 된 제품입니다.
이 바디는 기존 초어랑 거의 비슷하고, 네, 앞에 이제 여미는 단추 부분이 이렇게 더플 코트 혹은 그런 그 중국 셔츠, 네, Chinese 자켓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져서 좀 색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다.
네. 네, Chinese 자켓. 네.
그리고 이거는 좀 비슷한 게 하나 있어요. 네, 이거는 무슨 자켓이에요?
얘는 이제 스타커 자켓인데 명칭으로만 보면은 이제 초어라는 명칭은 빠졌지만 드레익스에서 지금 최근에 계속 이런 초어 자켓에 변주를 줘서 이런 워크 자켓류들이 좀 다른 디자인 형태로 꾸준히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시즌 업데이트를 하면서 그 중에 한 가지인 제품이에요.
네네. 특징을 보면 여기 이제 소매에 커버올, 이렇게 American coverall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요 소매 버튼과, 그쵸?
네. 네.
top 버튼, 그리고 이제 앞에는 뭐 흡사합니다. 그 흡사한 느낌인데 뒤를 싹 보시면은 뒤에 주머니가 하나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side adjuster가 이렇게 버클이 허리의 양쪽에 붙어 있어서 얘를 약간 좀 조여서 입을 수 있다.
네.
네, 요거가 사이즈 38이니까 한번 입어볼까요?
네.
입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38 사이즈를 입었고요. 한번 돌아볼까요? 네, 실루엣은 뭐 크게 다르진 않는데 뒤에서 보시면은 네, 이런 포켓 디테일이 되게 좀 특징인 그런 제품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이비 리넨 초어 자켓. 이거는 원래 그 기존에 있던 초어 자켓이랑 같은 패턴인데 단추를 이제 단추가 5개로 변형이 됐죠. 원래는 4개가 기본 초어인데 5개로 되어 있고, 이 초어 자켓은 과거에 한번 나왔었던, 네, 출시가 됐었던 원단인데 요 단추 디테일을 좀 변경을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네, 원래는 4개가 스탠다드.
이전에는 브라운색 단추였고 단추가 4개였는데 진주 색깔 단추에 5개 버튼으로 조금 더 엘레강스하고 조금 더 포멀해 보이는 느낌으로 예, 나와서 저는 사실은 이 전 버전을 가지고 있다가 이걸 바꿨습니다.
네.
네. 이걸 다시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제가 입고 있고, 되게 그 헤비 리넨인데 굉장히 좀 무게감이 있고 톡톡해서 뭐랄까 이렇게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게 연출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자켓은 좀 어렵습니다. Chasseur 자켓. <laughs> 네, Chasseur는 이제 프랑스어로 사냥꾼이라는 뜻이고요. 쉽게 얘기하면 헌팅 자켓이죠. 헌팅 자켓. 이 올리브 헤링본 원단에 이게 이제 waxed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dry waxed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만졌을 때는 그 왁스의 촉감은 아니고 아마 dry waxed로 약간 발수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마드라스 원단으로 안감이 되어 있어서 좀 이제 예쁜 색 대비가 있고요.
네.
이 초어 자켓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걸쳐 볼게요. 38 사이즈고 이런 이제 주머니 배치라던가 이런 소매도 이렇게 그 똑딱이 버튼으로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고, 이게 조이거나 좀 더 풀거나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뒤로 돌아보면 또 이렇게 허리에 adjuster가 있습니다. 얘도. 그래서 허리를 조금 더 조여서 연출할 수 있다. 이렇게 허리를 조금 이제 들어가 보이게 이런 느낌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깨에 이렇게 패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마치 이렇게 총을 쏠 때 여기 어깨에 좀 그 보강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죠. 네. 이 무게감이 되게 가볍고 안에 마드라스 원단이나 이런 것들이 SS 시즌에 좀 잘 맞게 만들어져 있어서 지금은 입기가 좋을 것 같아요. 딱 지금 이거 보시는 시점이라면은 아직은 좀 입을만 하다.
네.
네. 좀 아주 더워지기 직전이니까 네, 지금 충분히 아우터로 활용할 수가 있고, 뭐 비가 오거나 이랬을 때 한번 슬쩍 걸치고 다니시기에 되게 좋은 아우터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초어 자켓은 double breasted 초어 자켓입니다. 좀 다른 디자인으로 예전에 몇 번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코튼 소재로 나왔으니까 이거는 한번 입어볼게요. 네, 이렇게 입었습니다. 네, 저는 네이비 색상을 입었고 이제 혁 매니저는 에크루. 옆에서 보면 아주 옅은 베이지 혹은 이제 오프 화이트 같은 색상이고요. 네, 이런 느낌이라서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double breasted 형태를 아주 좋아합니다. 자켓도 마찬가지고.
네네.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초어 재킷으로도 double breasted 형태가 나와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하고 반응도 좋을 거라고 이제 혼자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이제 그 French work 자켓에 double breast 형태가 있어요.
네.
네, 있고 그거랑 이제 흡사하게 나온 제품이고, 이제 끝에 소매 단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소매가 약간 길거나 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한 단을 딱 접어서 입으면, 이렇게 이제 밑단을 접어서 입게 되면은 이게 소매가 약간 이렇게 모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소매가 좀 이렇게 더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그 기존의 드레익스 초어 자켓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거 하나 있으시면 좀 색다른 기분으로 되게 자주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초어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초어 자켓은 스웨이드 초어입니다.
이 welder 스웨이드 재킷은 이제 기존의 스테디셀러 스웨이드 초어랑은 다르게 앞쪽에 일단 버튼이 그 티켓 포켓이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대신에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그런 데님 소재 아우터처럼 그 리벳이 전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리벳이 이제 이 색상을 보면은 조금 더 잘 보이실 텐데 리벳을 이제 무지하게 썼습니다. 그리고 그 트리플 스티치가 기본적으로 이제 다 둘러져 있어요. 뒤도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치가 있고, 자, 한번 입어볼게요. 네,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지금 둘 다 40 사이즈를 입었죠.
네.
드레익스 스웨이드는 뭐 워낙 퀄리티가 좋은 자켓이니까 뭐 그 느낌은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데, 이제 기존 초어 자켓보다 조금 좋아진 점은 소매 안에 라이닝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팔을 쑥 넣기가 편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이거를 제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이 색상을 아직 못 샀는데, 네, 많이 사고 싶어서.
지금 수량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없어서 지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나 보셨는데 마음에 드시면 지금 빨리 구매를 하셔야, 네, 곧 품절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군은 게임스 블레이저입니다. 일반 tailored 자켓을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재탄생시킨 그런 라인이고, 저도 개인적으로 뭐 저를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거나 저희 유튜브를 많이 보시던 분들이라면 아마 제가 게임스 블레이저를 즐겨 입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드레익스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마이클 힐도 게임스 블레이저를 그냥 쭉 입고 다니시죠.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시즌에도 또 되게 예쁜 게임스 블레이저들이 많이 들어와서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게임스 블레이저 마크 1. 네, 이 친구들은 원래 이제 스테디셀러. 시즌마다 거의 같은 종류의 색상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원단이 조금씩 바뀌죠.
네.
네, 이번 시즌은 twill 원단 이제 코튼으로 나왔고, 기본 아이템으로 갖추기 좋은 자켓이고, 자켓으로도 입기가 좋고, 바지랑 같이 입으시면은 포멀 수트를 살짝 대체하는 캐주얼 수트, 캐주얼한 셋업이 되기 때문에 여러 상황에서 입기가 너무 편하신 그런 자켓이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네, 리넨으로 만들어진 이제 게임스 블레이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그 체크, 리넨 체크로 되어 있는 마크 1, 게임스 블레이저 마크 1 패턴이고요. 이거는 마크 4입니다. 버전인 거잖아요.
네.
게임스 블레이저 1, 2, 3, 4, 5 이렇게 쭉 나가는데 약간의 패턴의 차이와 거의 흡사하긴 합니다. 전체 body는 흡사한데 주머니나 이런 라펠이나 이런 디테일들을 조금씩 바꿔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색상이 약간 이제 체크, 둘 다 체크니까 네, 좀 화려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여름에는 이런 거 한 번씩 입어주면 좋죠.
저희가 들고 있는 재킷이 모두 체크 형태지만 그 어떠한 하의랑도 웬만하면 잘 어울릴 만한 컬러입니다. 그래가지고 분위기 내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벌써 이제 화려한 느낌. 여름에는 좀 이런 화려한 패턴이나 컬러감이 그 날씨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좀 더운 날씨에는 조금 화려하게 입으셔도 오히려 좀 청량해 보이고, 예, 좀 계절과 잘 어울리는 느낌. 네. 이게 체크 자켓을 좀 어려워하시긴 하는데 저처럼 이렇게 단색으로 다 입으신 다음에 자켓만 체크 무늬를 입으시면은 스타일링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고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냥 하얀색 티셔츠 위에다가 입으셔도 좋고, 지금 이제 혁도 안에 이런 데님 셔츠를 입었기 때문에 컬러감이 자연스럽게 어울리죠.
개인적으로는 반바지에 착용을 해보시는 게 어떤지 좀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 있긴 해요.
좋은 생각이네요.
반바지에 그 위에 이너 가볍게 입으시고 자켓 이렇게 걸쳐주시면 상의만 봤을 때는 좀 멋을 좀 부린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반바지로 약간 반전 주는,
리넨 게임스 블레이저 마크 1, 마크 4 너무 예쁘죠?
실물이 더 좋습니다.
<laughs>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스 블레이저는 지금 제가 이제 초반부터 입고 있었던 그 게임스 블레이저 마크 3. 이거는 저의 어떻게 보면 최애 버전이랄까요? 뭐 겨울에도 그 FW 시즌에도 굉장히 많이 입었고, 여름 시즌에도 리넨으로 되어 있는 게임스 마크 3 제품을 제가 즐겨서 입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화이트 리넨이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누가 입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다가 결국 제가 입었습니다. 네. <laughs> 보통 이런 자켓을 입으면 너 어디 나가니? 어디 뭐 무대가 있니? 뭐 그런 얘기 보통 얘기를 하는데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한 거 보면은 그렇게 화려해 보이진 않나 봐요.
그렇게 화려해 보이진 않은데 저 같으면 물어볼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하얀 리넨 자켓이지만 생각보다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 되게 발군의 그런 역할을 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아마 자주 입을 예정이고, 안에 이렇게 좀 청량하게 이런 블루 색깔로 맞춰 입으시면, 혹은 뭐 체크도 당연히 좋고요. 단색 자켓이니까. 그리고 이제 혁군이 입은 지금 스트라이프 코튼 리넨 혼방 블레이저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그 히코리 같은 원단, 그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블루랑 화이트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어서 이제 여름 시즌에는 빠질 수 없는 그런 원단 종류이고 시원해 보이죠. 일단 시어서커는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리넨이 섞여 있어서 이 촉감이 되게 이제 여름 시즌에 잘 어울릴 것 같다.
약간 시어서커 느낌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시어서커 원단의 텍스처가 좀 호불호가 있는데 시어서커 같은 느낌이 좋지만 그런 원단의 호불호를 갖고 계셨던 분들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찬가지로 반바지에 입어보시면 어떨지. 신발사님 입은 이 재킷 같은 경우에는 그 피카소가 스트라이프 티셔츠 위에 재킷을 입는 걸 되게 좋아했던 그런 모습들이 이미지가 좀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걸 보시고 좀 참고해서 입으셔도 좋을 만큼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혀 화려하진 않습니다. 충분히 즐겨서 입을 만한 재킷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화이트 자켓 같은 경우에는 오염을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뭐 커피나 이런 김치 국물 같은 걸 쏟으면은 사실은 좀 이제 마음이 아프겠죠. 그런 음식들을 드실 때는 좀 조심하시는데, 그냥 이제 생활하시면서 뭐 이런 뭐 군데군데가 좀 때가 타거나 이런 것들은 그냥 받아들이는 게, 받아들이고 그냥 좀 험한 느낌을 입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멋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말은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집에 가서 비닐에 싹 싸서 걸어놓고 이렇게 하는데 농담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청바지 입었으니까 분명히 이게 안에가 이제 파래질 거거든요. 개의치 않고 입는 겁니다. 이렇게 SS 버전의 게임스 블레이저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드레익스 하면 또 셔츠가 엄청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드레익스는 모든 셔츠는 자사 공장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셔츠 맛집 드레익스. 기존에는 이제 옥스포드 button-down 셔츠가 워낙 유명했었고, 오늘은 좀 다른 셔츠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첫 번째, 이 셔츠는 button-down 셔츠인데 이 포켓이 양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옥스포드 워크 셔츠. 핏은 비슷하고, 네, 사이즈가 이제 보통 기존의 셔츠들은 목둘레로 사이즈가 나오는데 이 제품은 이제 small, medium, large, X-large. 제가 라지 사이즈를 보통 입고요. 기존 옥스포드 셔츠인데 조금 더 좀 터프한 느낌. 네, 약간 더 남성다운 느낌. 워크 셔츠니까. 그 다음 소개해드릴 셔츠는요, 리넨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이거는 이제 원단이 워낙 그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셔츠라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롱 포인트 칼라라고 이렇게 모이면은 이렇게 딱 길게 빠진, 이게 타이를 맸을 때도 굉장히 예쁘고, 네, 좀 엘레강스하게 이렇게 곡선이 보이는 칼라라서 이 롱 포인트가 적용이 됐고, 이 포켓은 체스트 포켓은 한쪽에만, 왼쪽에만 플랩이 달린 형태로 롱 포인트에 이런 이제 캐주얼한 리넨 스트라이프 원단이 적용이 됐다.
네.
그래서 면 블레이저 자켓을 입을 때 안에다가 받쳐 입으시면, 특히 이제 그 단색 블레이저를 입으실 때 요거를 안에 받쳐 입으시면 좀 예뻐 보이죠. 신선해 보이죠.
네.
이거 뭐 그 마이클 힐이 좋아하는 그런 조합이잖아요.
네.
네, 아마 입으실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네. 이거 강추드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셔츠는 웨스턴 셔츠입니다. 웨스턴 셔츠인데 좀 특이하죠. 옥스포드 원단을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좀 fun하게, 이제 fun 셔츠라고도 예전에 이제 비슷한 것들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웨스턴 셔츠 이 칼라가, 얘도 칼라도 좀 이렇게 길게 뽑았고, 그 웨스턴 셔츠의 특징은 요 보통 이제 이런 갈매기 얌전한 느낌의 웨스턴 셔츠라고 할까요? 오리지널 웨스턴 셔츠보다는 조금 그 정제된 느낌의, 예, 그런 셔츠입니다.
좀 귀엽습니다.
귀엽습니다. 드레익스다 보니까 이거 아시죠? 요 느낌? 이게 좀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셔츠를 입으시면은 되게 재미있게 입으실 수 있고, 사실 제가 입고 있는, 안에다 입고 있는 셔츠가 같은 셔츠예요. 제가 입은 거는 이제 데님을 워싱이 들어간 데님이라서 좀 이렇게 라이트하게 물이 빠진 데님이고, 이 웨스턴 셔츠는 이렇게 안에 이런 면 티셔츠가 보이는 게 좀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단추를 평소보다 하나 더 풀고 이렇게 <laughs> 연출해봤습니다. 이거는 뭔가 하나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바로 강력하게 드네요. 이거 바로 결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셔츠는 아주 유명한 체크 셔츠. 이 마드라스 체크 셔츠는 항상 매 시즌마다 워낙 인기가 좋았었고, 네, 그래서 너무 이제 절찬리 판매 중이죠.
네.
형태는 일반 그 옥스포드 셔츠의 형태를 디자인을 띄고 있고요. 요 두 가지는 이제 마드라스 코튼, 여러분들 잘 아시는 통기성이 좋은 마드라스 코튼이고, 이 셔츠는 코튼이랑 리넨이 혼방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딱 그 눈으로 봐도 조금 다른 느낌이고 촉감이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좀 바스락거린다 그럴까요? 좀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어서 요거 입으시면 되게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 버튼다운 셔츠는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핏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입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셔츠는 롱 포인트 워크 셔츠입니다. 보시면 롱 포인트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그 칼라가 좀 길게 뽑아져서 나온 형태고요. 곡선의 실루엣이 되게 예쁘게 떨어져서 이렇게 단추를 풀고 입거나 했을 때도 되게 예쁘게 연출이 되고, 기존에 지금 혁이 입고 있는 셔츠는 잠깐 보여드리면 같은 워크 셔츠예요. 이렇게 더블 양쪽에 이제 그 플랩 포켓이 그 배치가 되어 있는 워크 셔츠인데, 기존의 이제 칼라는 레귤러 칼라라서 그냥 기본 모양이라서 조금 길이가 짧고 이제 얌전한 느낌인데, 최근에는 이 워크 셔츠의 롱 포인트 칼라를 적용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버전이 더 좋습니다. 네.
저도 이때 이 레귤러 칼라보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롱 포인트 형태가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롱 포인트를 워크셔츠 같은 좀 러프한 느낌에 적용하다 보니까 좀 뭔가 중화되는 느낌의 디자인이라서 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네. 네네. 이 두 가지는 이제 코튼, 네, 단색 코튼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두 가지 원단 같은 경우에는 세탁을 반복을 하면 이렇게 그 중간중간에 fading이 되죠. 이렇게 물이 살짝살짝 빠지기 때문에 그 느낌이 되게 예쁠 거고요. 이 체크 워크 셔츠도 코튼 리넨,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원단이랑 흡사한 이제 조성이라서 이 좀 이렇게 까끌까끌한 느낌인데 색감이 또 워낙 예쁘기 때문에 이런 셔츠들도 안에다가 이제 단색 자켓 안에 받쳐 입거나 뭐 단품으로 입기도 너무 색깔이 예쁘고요. 여름에 아주 잘 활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지류, 쉽게 얘기하면 이제 티셔츠류입니다. 럭비 셔츠 사실은 드레익스에서 많이 이제 보여졌잖아요.
네.
너무 유명한 아이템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에 되게 다양한 색상이 들어왔습니다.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색상들을 쫙 보여드리는 느낌으로, 지금 보시면은 스트라이프가 이제 세로로 배치가 되어 있죠. 이제 럭비 셔츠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컬러, 그 칼라의 다른 색상을 배치를 하고, 원단도 사실은 너무 좋습니다. 이 저지 원단이. 그래서 이렇게 셔츠 대신에 안에다가 이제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하기가 좋고, 뭐 이것만 입으셔도 좋고, 저는 이제 이 디자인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상도 딱 그 녹색이랑 화이트로 에크루로 되어 있어서, 네, 이거 너무 예쁘고, 이건 블루 스트라이프, 블루에 화이트 스트라이프.
뭐 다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약간 화려하지만 한번 좀 멋을 부리고 싶다, 네, 럭비 셔츠로 좀 캐주얼함을 강조하고 싶다 이러면은 드레익스 럭비 셔츠 너무 추천드리고, 다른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이 셔츠는 조금 얌전한 색이네요.
네.
얘는 좀 더 얌전한 무드로 매칭하기 좋고 베이지 chino 같은 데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가운데 있는 이 셔츠는 재밌는 게 블럭마다 컬러가 달라요. 입고 있다가 자켓을 싹 벗고 하면은 아, 색이 이쁘다 이런 <laughs> 그런 평가를 들을 수 있는 셔츠고, 이 친구는 그냥 대놓고 화려. <laughs> 네. 저는 이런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 빠진 좀 통이 넓은 데님 반바지 이렇게 입으시면 약간 좀 그 스트리트 느낌도 좀 내실 수 있을 그런 느낌이다. 참고로 뉴진스의 한이가 드레익스의 럭비 셔츠를 오버사이즈로 입고 춤을 추는 그런 영상이 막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
네. 저희끼리만 화제가 됐나요? <laughs> 네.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입으실 수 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웨트셔츠고, 이거는 그냥 롱 슬리브 셔츠인데 이걸 저희가 이제 같이 보여드린 이유는 드레익스의 뭔가 이 컬러를 갖고 노는 느낌. 그래서 보통 이제 립이라 그러죠. 립에다 이런 스트라이프 색을 배치를 해서 립의 짜임으로 컬러 포인트를 주는 거죠. 이 라인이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얘도 사고 싶었는데 좀 못 샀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포켓이 추가로 달려 있고요. 입었을 때 생각보다 되게 American traditional한 그런 되게 핏한 느낌의 실루엣을 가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좀 여유 있는 느낌 말고 좀 고전적인 느낌 원하시면 이 제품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또 반팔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드레익스의 이 반팔 티셔츠는 퀄리티로 유명하죠. 이 flat seam 이 스티치가 다 적용이 돼 있어요. 그냥 둘러서. Flat seam 스티치의 장점은 몸에 이제 그 바느질 스티치의 느낌이 최소화된다. 원단의 두께감이나 이런 접힌 부분에서 느끼는 그런 불쾌감 같은 게 없다. 이 실을 좀 컨트라스트로 이렇게 대비가 되게 배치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예쁜 컬러감으로 입으실 수 있고, 이 두 티셔츠 외에 다른 그냥 solid 컬러도 굉장히 다 여러 컬러가 있습니다. 나는 이제 좀 색다른 고급 티셔츠를 입고 싶다. 그러면 드레익스의 티셔츠를 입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지입니다. 네, 드레익스가 데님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제 청바지류는 꽤 이제 유명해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입고 계신데, chino, 면바지류가 조금 약한 편이었어요.
네.
근데 이번에 바지가 두 가지 타입의 바지가 좀 새롭게 입고가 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드레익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짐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입고 있는 거는 textured chino.
네.
그냥 기본 chino 바지로 플랫 프론트, 그러니까 안에 앞에 주름이 없고 그냥 이런 실루엣이죠. 다리의 이제 넓이도 아주 넓지도 않고 아주 좁지도 않은, 드레익스 치고는 살짝 좀 넓은 느낌? 그래서 생각보다 여러 스타일의 상의랑 잘 어울리는 네, 팔방미인 chino입니다. 이런 색상들도 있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샌드 컬러, 요 베이지 톤의 아주 기본 면바지로 활용할 수 있는 샌드 컬러, 그리고 지금 지미가 입고 있는 네이비 코튼.
이 제품은 브라운 컬러입니다.
네, 뭐 올리브랑 브라운 약간 중간적인 톤이라서 이 세 가지 컬러만 있으면 웬만한 상의는 다 받쳐 입을 수 있다. 이거 핏이 아주 괜찮아서 반응도 좋았으니까 보셨다 전에 놓치셨던 분들 있으시면 이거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네, fatigue 팬츠. 자, 모델 등장하겠습니다.
드레익스 제이슨입니다.
<laughs> 항상 약간 좀 경직되어 있는, 네. 저는 어디 육군사관학교 출신인 줄 알았습니다. 네. Fatigue 팬츠가 전에도 나온 적은 있는데 패턴이 이번엔 좀 더 넓은 느낌의 네. 그 fatigue 팬츠가 등장을 했고, 미디가 좀 넓은 편이고, 그 기본 오리지널 fatigue 팬츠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트림이 된, 약간 아래로 이렇게 tapered로 된 느낌이라서 드레익스의 캐릭터는 놓치지 않고 하지만 또 너무 이렇게 좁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그래도 캐주얼한 느낌이나 이렇게 뭐랄까 활용도 면에서 이제 좋게 새롭게 출시된 fatigue 팬츠입니다.
살짝.
한번 돌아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주머니 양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올리브 헤링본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활용도 좋을 것 같고, 또 이게 드레익스 하면 또 이 에크루 바지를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Fatigue 팬츠를 에크루 컬러, 이 하얀 바지를 입으면 상의 컬러를 매치할 때 굉장히 자유로워집니다. 여러 가지 컬러를 마구 써도 이 바지가 다 받아주기 때문에 화이트 팬츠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죠. 그래서 이 fatigue 팬츠 디자인은 좋으신데 기존의 이제 밀리터리 계열의 fatigue 팬츠는 좀 너무 넓다, 좀 거친 느낌이다, 그런 게 조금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한테는 좀 얌전한 느낌의 fatigue 팬츠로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죠. 그래서 올리브랑 에크루 컬러 둘 다 하시면 더 좋고. 네. <laughs> 드레익스의 신상 바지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소개해드릴 제품군은 베이스볼 캡입니다. 네. 드레익스의 모자가 또 되게 인기가 좋잖아요, 항상.
네.
이번 시즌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디자인과 컬러가 새롭게 출시가 됐고요. 저는 벌써 몇 가지 픽을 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또 저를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 보시면은 제가 많이 쓰고 다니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이번 시즌에는 어떤 제품이 가장 인기가 좋을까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네, 바로 저희가 입고 있는 정글 자켓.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이 두 컬러는 심지어 도산, 드레익스 도산 별주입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직접 원단을 선택을 했고요. 좀 이렇게 되게 도톰한 리넨으로 저는 퍼플 컬러, 그리고 이제 올리브 컬러 두 가지로 저희가 선보이고 있고요.
뭐 이제 올리브 컬러는 뭐 많이 입으시니까 이제 뭐 느낌은 대략 아실 텐데, 이 퍼플 컬러는 마치 이제 그 French work 자켓, 그 Bleu de Travail 같은 색감이 되게 돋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너무 깊은 상태고, <laughs> 네. 이건 아마 거의 99%의 확률로 입지 않을까. 네, 곧 아마 구매를 할 것 같고요. 아, 이거 하나면 뭐 되게 멋있게, 네, 이 SS 시즌을 봄, 여름 시즌을 날 것 같고요. 기존의 정글 자켓보다 약간 여유롭게 나왔어요. 보통 리넨 원단을 쓰면은 약간 여유롭게 사이즈가 나오는데, 그렇다고 사이즈를 하나 더 내려서 입으시는 것보다는 원래 평소에 입으시던 드레익스 사이즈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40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저도 지금 40을 입었는데 전 대신에 안쪽에 수트를 그대로 입고 그 위에 착용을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어깨 라인 같은 거 보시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이렇게 그 아우터 자켓 개념으로 입으셔도 되고, 자켓을 입은 상태에서 더 하나 더 아우터 느낌으로 그렇게 연출하셔도 좋은 핏이니까 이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한번 이렇게 돌아볼까요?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또 이번 시즌에 좀 백미랄까요? 예쁜 마드라스 토트백이 나왔으니까 요거는 이제 뭐 남성분들도 많이 들으시면 좋고, 같이 오신 와이프 여자친구분들 항상 이런 거 잊지 않기로 해요. <laughs> 네. 이게 보통 마드라스 원단은 이게 좀 이렇게 얇잖아요. 그래서 모양을 잡기가 어려운데, 이 가방은 안에 이렇게 캔버스로 안감이 되어져 있어서 캔버스 토트백, 에코백처럼 딱 모양이 갖춰져 있고, 안에 이렇게 또 여미는 끈이 있어서 이렇게 딱 여미면 안에 있는 물건이 잘 빠지지 않는 여밈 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시면은 여름에 아주 예쁜 액세서리와 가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드레익스 SS 신상품을 쫙 한번 살펴봤고요. 네, 지금 올해는 뭐 여러 가지 계절적인 특징 때문에 저희가 이 SS 시즌이 제대로 시작된 느낌을 잘 받지 못해요, 사실은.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방송을 보시고 나서는 이제 날씨도 이제 아주 봄 기운이 확 느껴지는 화창하고 좀 따뜻한 날씨를 느끼실 수 있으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고 드레익스 매장으로 그냥 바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발음해야 되냐? 차서, 차서, 차셔, 차셔.
찼어요.
오케이.